Yo, 상식의 흐름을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전세계 물류와 경제를 움직이는 심장부인 파나마 운하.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척의 배가 이곳을 지나며 수조 원 규모의 화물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이 파나마 운하가 미국 땅이라면 어떨까요? 단순히 운하를 관리하는 걸 넘어서 미국이 그곳을 영토로 삼아버린다면 세계 정치, 경제 질서는 완전히 뒤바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시나리오를 함께 탐험해보시죠. 그 전에 이 영상으로 구독자 일만 명을 모으면 제가 광화문에서 한 시간 동안 춤추겠습니다. 저 약속 지킵니다. 우선 제가 왜 갑자기 이야기를 하는지 좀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당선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계속해서 파나마 운하와 그린란드를 미국의 영향력 아래 두기 위해 군대 투입 가능성을 검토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에 국가안보와 경제적 이유를 들어서 파나마 운하와 덴마크 영토인 북극의 그린란드를 미국이 소유해야 한다고 강조해오고 있었는데요. 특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파나마 정부가 미국 선박의 운하 통과 비용을 다른 나라보다 더 비싸게 받는 것은 부당하다면서 중국이 파나마 운하를 장악하고 있어서 미국이 운하를 다시 장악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순 미친놈인 것 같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파나마 운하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매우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가뜩이나 속도도 느린데 위아래로 길쭉한 아메리카 대륙을 삥 돌아가야 하는 화물선의 운항시간 단축에 큰 획을 그은 운하입니다. 물론 이 파나마 운하를 건설한 것은 미국인데요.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이 소유권과 관리권도 파나마가 아니라 미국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칠 년에 파나마의 이 운하를 반환한 것이죠. 사실 그럴만도 한 게 파나마 운하는 현재 국제 해상 교역량의 약 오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고요. 미국으로 좁혀서 보면 전체 해상 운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당장 파나마 운하 하나를 운용하면서 생기는 수익만 하더라도 이십칠억 달러, 한화로 사조 원에 가까운 돈을 창출하고 물류를 통해서 생기는 경제적 효과만 하더라도 몇백, 몇천조의 이득이 생기니 미국이 계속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이죠. 자기 운하였던 적도 있긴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진짜로 파나마 운하가 미국 땅이 된다면 세계 정치 지형은 어떻게 변할까요? 먼저 미국은 이 운하를 통해서 중남미에 대한 지배력을 대폭 강화할 겁니다. 이 파나마 운하는 비단 경제적인 효과만 주는 게 아닙니다. 이 파나마 운하를 중심으로 중남미 국가들까지 모두 미국의 영향권 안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의 반미 성향을 보이는 나라들이 몇 개국 있습니다. 물론 이 나라들의 역사를 보면 미국이 하도 깽판을 쳐놓다 보니까 반미 성향을 보이는 것이긴 한데, 아무튼 파나마 운하가 미국의 운하가 된다면 이 파나마 운하를 중심으로 영향력이 점차 확대될 것이고요. 경제적인 압박을 통해서 반미 성향을 보이는 나라들의 뚝배기를 그냥 깨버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 반미 성향을 보이던 베네수엘라나 쿠바, 니카라과 같은 나라들은 꽤나 치명적일 거예요. 물론 반대로 베네수엘라나 쿠바, 니카라과 같은 나라들이 파나마 운하를 상대로 공작을 펼칠 수도 있긴 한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이 반미 국가들은 거의 빈사 상태에 빠지면서 결국에는 아메리카 전체가 미국의 고개를 숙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하지만 미국이 너무 고강도로 라틴 아메리카를 압박해버리면요, 당연하게도 라틴 아메리카 내부에서도 반미 여론이 봇물 터지듯이 나올 거고요. 이로 인해 반미 시위가 많이 발생할 가능성도 큽니다. 항상 미국이 하던 짓을 보면 이런 일들이 꽤 많아서 아마 이런 시나리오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반미 국가들은 파나마 운하를 미국이 먹었다는 것에 대해 크게 반발하면서 파나마 운하를 대체하는 새로운 운하를 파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이미 그런 운하가 있어요. 니카라과 운하라고요.
니카라과 호수를 활용해서 파나마 운하의 대체 운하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긴 했는데요. 일단 파나마 운하보다도 팔백 킬로미터 정도 백길을 단축시킬 수 있고 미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파나마 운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과 러시아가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실행했을 것 같아요. 물론 니카라과 운하는 파나마 운하의 열 배 이르는 흙을 파내야 하고 건설 비용도 열 배 이상 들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도 실행을 하려고 했는데 돈 때문에 실패했거든요. 근데 아마 여기서는 가능할 것 같긴 해요. 파나마 운하를 틈만 나면 못 쓸 텐데 대체 운하가 당연히 있어야죠. 거기다가 니카라과도 반미 국가여서 자기들이 살려면 운하를 파내는 것에 대해 목숨을 걸고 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중국과 러시아는 니카라과 운하뿐만 아니라 북극 항로를 개발하면서 미국을 견제하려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근데 그린란드도 지금 미국이 가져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북극 항로가 개발돼도 난관이 있을 것 같네요. 경제적으로도 파나마 운하의 미국화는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겁니다. 미국은 운하를 통해 모든 통과 선박에 대해 높은 통행세를 부과하면서 글로벌 무역의 중심을 완전히 장악하려고 할 겁니다. 다른 대통령이면 안 할 것 같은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라면 이 짓을 할 것 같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나라들을 대상으로 통행세를 조절해서 부과할 것 같아요. 물론 이 과정에서 반발이 어마어마하겠죠. 특히나 중국과 유럽은 수출입 비용이 급격히 증가해서 경제적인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큰데요. 무역 전쟁의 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적대관계에 있는 나라의 선박은 아예 통과를 금지하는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덴마크한테 그린란드를 주지 않으면 관세폭탄 매기겠다고 하는 놈이 트럼프인데 안 할 리가요. 무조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파나마 운하가 미국 영토가 된다면 미국의 전략적 우위는 더욱 공고해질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파나마 운하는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지리적 요충지입니다. 이러면 미군의 함대 이동이 더욱 쉬워지는데요. 물론 이 함대 이동은 오늘날에도 자유롭게 합니다. 왜냐면 천구백칠십칠 년에 토리호스 카터 조약에서 파나마 운하는 중립적으로 이용되어야 하며 함대가 평화적 의도를 위해 이동하는 것은 검사 없이 운하를 통과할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근데 그거는 파나마 정부가 파나마 운하를 갖고 있었을 때 이야기고요. 지금은 다시 파나마 운하를 미국이 가지게 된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요, 미군은 운하 지역에 대규모 군사기지를 건설해서 겸사겸사 라틴 아메리카에 대한 영향력 확대를 하기도 하고요. 만약에 중국이나 러시아의 해군 함대가 태평양에서 대서양으로 이동을 하려고 할 때 제약을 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중국과 러시아는 니카라과 운하가 건설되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아메리카를 삥 돌아가야 할 겁니다. 미국 입장에선 너무 개꿀인 상황이죠. 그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 분명 이곳에다가 군사기지를 건설하려고 들 텐데 말이죠. 이미 파나마 운하의 운영은 자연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운하 주변의 생태계는 이미 개발로 인해 상당히 훼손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지역을 군사 및 경제적 목적으로 과도하게 개발하면서 환경이 크게 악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 벌겠다고 운하의 확장 공사도 진행하고 군사 기지도 더 많이 지을 텐데 이렇게 되면 열대우림 지역이 파괴될 거고 운하 주변 수질 오염도 많이 심화될 겁니다. 그래서 파나마에서 식수원이 오염되면서 이로 인해서 생기는 불만도 충분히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나마 입장에서는 미국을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나마 국민들은 자국의 상징이자 경제적 중심지인 운하가 미국의 영토로 넘어가는 것에 대해 강하게 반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칠십칠 년에 토리호스 카터 조약을 맺어서 미국이 파나마 운하를 파나마한테 넘겨줘서 전쟁이 안 난 거지, 만약에 이 조약이 체결되지 않았으면 파나마 내 과격파들은 운하 자체를 없애버리려고 했어요. 실제로 과격파들은 파나마 운하 주변 마을에 자기 신복들을 심어두고 폭약 등 사보타주에 필요한 장비를 운하 주변에 묻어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조약이 체결되지 않으면 파나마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작전 개시를 알리는 암구호가 송출되고 한밤중에 운하의 중요 시설을 모두 파괴해서 사용할 수 없도록 만든다는 계획이 있었거든요. 폭파가 된 이후에는 파나마 내 과격파들이 계속 게릴라전을 펼치면서 수리를 못하게 막으려고 했어요. 근데 파나마 과격파들이 순순히 파나마 운하를 넘겨주진 않을 것 같고요. 파나마 국민들 사이에서 반미 감정이 폭발하면서 대규모 시위와 저항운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파나마 운하가 폭파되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물론 미국의 이런 행동은 결과적으로 미국 국력을 갉아먹는 행위일 겁니다. 미국이 세계 초강대국이 되고 백 년 가까이 패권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이 경찰국가이고 인류 역사에서 그나마 관대한 패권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맹국들이 있었고 이 동맹국들은 그대로 미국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죠. 그런데 파나마 운하를 미국 걸로 바꾸고 이것을 패권질을 하는데 쓴다면 이는 전세계 외교 질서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무엇보다도 미국을 믿고 따르는 나라들이 미국을 많이 신뢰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이러한 행동은 분명 제국주의적인 행동이니까요. 그리고 이게 파나마 운하 하나만 예시를 들고 와서 그렇지 파나마 운하가 진짜로 미국화가 되었다면 이미 진작에 다른 나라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개판을 쳐놨다는 건데 당했던 피해국들이 반미 동맹에 서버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라틴 아메리카를 중심으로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 중국 및 러시아와 동맹을 강화할 가능성이 크기도 하고요. 이유도 글로벌 무역에서 미국의 독주와 견제를 하기 위해 대체 해상 경로를 개발하거나 미국과 협력을 안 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중국과 러시아의 영향력이 더 커지게 되겠죠. 어쩌면 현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파나마 운하를 다시 가지고 오려는 이러한 행위 자체가 미국 몰락의 시발점이 아닐까 싶어요. 이러면 분명 세계 질서의 리더가 되지 못할 텐데 말이죠. 파나마 운하가 미국 영토가 된다면 세계는 정치, 경제, 군사, 외교 모든 면에서 큰 변화를 맞이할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반드시 긍정적이지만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파나마 운하가 미국 땅이 된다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댓글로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